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이더 심심입니다. 지금 우리 라이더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3연륙교 들어가는 길을 영상으로 좀 촬영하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여기는 중봉대로, 지금 여기는 중봉 지하차도 올라가는 데입니다. 지금 맥도날드, 청라 맥도날드 지났고요. 여기서 이제 우회전해서 서인천 IC, 가정동 루원시티 방향으로 갔다가 제가 거기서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풀 영상으로 논스톱으로 한 번에 쭉 갈 거니까, 실제로 도로를 타는 거 보고 그렇게 가세요. 여기 위에 보면은 1, 2차로 본선, 여기 지금 60km잖아. 여기는 지금 서울 방향으로 가는 거고요. 저 앞에서 유턴해서 제가 올 거예요. 지금 여기가 차선이 서울로 갈 때도 1, 2차선은 80km고 여기는 60km예요. 3, 4, 5차선은. 지금 보이시죠? 저기 자동차 오토바이 이륜차 통행금지. 일로 여기서 지하철도 들어가면 경인고속도로로 다이렉트로 가요. 빠져나오는 길이 없어요. 자, 여기가 이제 루원시티예요. 여기 제가 유턴할 건데 여기서부터가 루원시티입니다. 루원시티. 자, 이제 유턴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자, 여기서 루원시티나 아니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이쪽 길로 올 거예요. 그러면 네, 여기서 가면은 여기 보이시죠? 1, 2차로 본선 자동차 전용도로. 지금 바닥에 여기는 60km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또 1, 2차로는 자동차 전용도로. 근데 사람들이 잘 안 봐요, 이거를. 3, 4, 5, 60km, 1, 2차선은 80km. 지금 저 앞에 깜빡이 켜고 오토바이 하나가 있는데 자동차 전용 도로로 가고 있는 거예요. 저 배달하는 사람 모르는 거야, 지금. 알면서 갈 수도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 저 오토바이 안 되는 거야. 직진을 하려고 그래도 3, 4차선에서 직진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제3연륙교 방향으로 계속 갑니다. 여기가 중봉대로 만나는 교차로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고가가 그 중봉대로의 그 중봉 지하차도예요.
왼쪽에 지식산업센터, 오른쪽이 이제 청라국제도시입니다. 지금 여기서 3, 4, 5차선인데 5차선은 우회전 차선이라 3, 4차선으로 신호받아서 직진합니다. 그러면 왼쪽에 지하차도하고 같이 다시 저 앞에 가서 만나요. 자, 여기서 아까 그 오토바이가 일로 지하차도로 옆으로 해가지고 일로 올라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계속 3, 4, 5차선으로 가고요. 5차선은 계속 가다가 중간중간에 우회전 차선이에요. 자, 그리고 1, 2차선은 80, 3, 4, 5는 60. 요거 잊으시면 안 돼요. 무조건 1, 2차선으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요 앞에 여기서 차선이 2차선으로 줄어들어요. 직진하는 게. 여기서 올라타면 인천 송도하고 김포 그 제2 외곽순환도로 거기로 들어가요. 그래서 일로 올라가면 안 되고 무조건 밑으로 내려오셔야 돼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여기 노란색 다리가 보이거든요. 이게 청라 사람들은 여기를 보고 맥도날드 다리라고 불러요. 맥도날드. 맥도날드. 맥도날드 다리 옆으로 이렇게 내려오셔야 돼요. 위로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신호대기. 맥도날드. <laughs> 지금 저쪽에 그 제3연륙교 그 철탑이 메인 탑 두 개가 보이거든요. 그 옆에 있는 높은 건물이 그 저 로봇타워. 여기 맥도날드 다리에서 우회전해서 저쪽으로 가면 그 청라 호수공원 나와요. 자, 신호. 여기 신호가 교통사고가 여기가 엄청 많이 나는 도로예요. 그래서 신호 바뀌었다고 무조건 출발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 맥도날드 다리 지나면 여기 오른쪽에 똑같이 생긴 건물, 그 저층 아파트, 이거 이름이 뭐더라? 여기 쭉 있어요. 요거 지나면 다리가 하나 더 나와요. 이렇게 하얀색 다리. 요 하얀색 다리를 건너면 컨코 매장이에요. 컨코. 컨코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여기도 사고 많이 나는 길이고요. 요렇게 지나면 여기 왼쪽으로 올라타는 거 있는데 여기가 아까 저 위에서 오는 2차선 길이고요. 여기서 가운데 길로 쭉 가시면 돼요. 오른쪽으로 빠지면은 청라로 갑니다. 그러니까 그냥 요 계속 아까 올 때부터 3, 4차로로 계속 오면은 이 길로 와요. 차선을 바꾸실 필요가 없어요.
자, 제3연륙교 이제 저 앞쪽에 보이시죠? 지금 이게 그 자동차 전용도로가 계속 가는 거예요. 아까 그쪽에서 오셔도 되는데 차들은 일로 빠질 수가 있는데 오토바이는 1, 2차선을 못 타니까 그래서 계속 3, 4차선으로 오셔야 됩니다. 자동차들은 여기서 계속 직진하면은 제3연륙교로 그냥 가요. 근데 이륜차들은 지금 제가 오는 길로 와야 된다. 제가 바트메에다가 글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이 영상도 보시면 될 거예요. 바트메에서 제3연륙교 검색하시거나 제 닉네임 뿔난돼지 검색하시면 네, 지도하고 제가 안내 자세히 해드렸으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오른쪽 앞에 있는 게 로봇타워거든요. 이제 여기서 직진을 하면 신호가 있잖아요. 여기서 직진하면 제3연륙교로 올라타는 거예요. 여기서 직진해서 올라타는 게 제3연륙교다. 이렇게 해서 영종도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항상 안전운전 하세요. 영종도 넘어가서 주민들한테 방해되지 않게 저 RPM으로 다니시고 쏘지 마세요. 자, 끝!